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의 소음이 잠시 잦아들고 오롯이 나와 마주하는 이 시간 참으로 귀합니다. 마치 오랜 세월 그 자리를 지켜온 고목처럼 수많은 풍파를 겪어내며 삶의 깊이를 더해오신 당신께 부처님의 따뜻한 지혜가 잔잔한 위로와 평온으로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음의 눈을 뜨고 부처님께서 일러주신 삶의 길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발걸음, 지금 여기를 살아가세요. 과거와 미래로부터의 자유. 부처님께서는 지나간 일에 매달리지 말고 오지 않은 미래를 미리 걱정하지 말라. 오직 지금 이 순간을 알아차리며 살아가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종종 어제의 후회와 내일의 불안 사이를 오가며 방황합니다. 하지만 강물이 흘러가듯 시간 또한 멈추지 않고 흐릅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알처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애썼던 지난날들, 아쉬움이 남는 순간들, 그 모든 것이 현재의 당신을 이루는 소중한 경험입니다. 그 경험들로 인해 당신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졌음을 기억하세요. 이제 무거운 과거의 짐은 강물에 띄워보내고 막연한 미래에 대한 걱정은 바람에 실어보내세요. 그리고 지금 당신의 숨결에 집중해보세요. 따스한 햇살, 창가에 스미는 바람, 찻잔의 온기. 이 모든 것이 지금 여기에 살아 숨쉬는 당신을 위한 선물입니다. 이 순간의 평화로움 속에 머무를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맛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발걸음, 내 안에 빛나는 보석을 발견하세요. 오랜 시간 가족을 돌보고 세상을 살아오면서 우리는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며 많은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문득 진정한 나는 누구인가? 라는 물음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생명 안에는 본래 깨끗하고 지혜로운 불성이 자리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마치 연꽃이 진흙 속에서 피어나지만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 것처럼 우리 안에는 세상 풍파 속에서도 변치 않는 순수한 본성이 있습니다. 젊은 날의 열정과는 다른 세월이 가져다준 깊은 통찰과 너그러움이 바로 당신 안에 숨겨진 빛나는 보석입니다. 살아온 날들이 새겨준 지혜의 무늬를 자랑스럽게 여기세요. 때로는 약해지고 때로는 실수했던 스스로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자기 연민 또한 중요합니다. 타인에게 베풀었던 따뜻한 마음을 이제 당신 자신에게도 온전히 전해주세요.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수행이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 첫걸음입니다. 세 번째 발걸음, 작지만 확실한 행복, 감사의 마음을 키우세요. 감사의 힘. 부처님께서는 만족함을 아는 사람은 비록 가난하더라도 부유하고 만족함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가난하다고 하셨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채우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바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건강하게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눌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음에 감사해 보세요. 길가에 핀 작은 들꽃 한 송이, 지저귀는 새소리, 밤하늘의 별빛에서도 감사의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이 쌓일 때 우리의 삶은 놀랍도록 풍요로워지고 마음에는 잔잔한 기쁨이 샘솟습니다. 감사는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삶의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만듭니다. 네 번째 발걸음, 고요함 속에서 참된 나를 만나세요. 고요 속의 깨어남. 때로는 세상의 모든 소리를 잠재우고 오직 자신의 내면으로 깊이 들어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치 깊은 산속 옹달샘처럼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면 그 맑은 물밑에 가라앉아 있던 지혜의 조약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명상은 어렵거나 특별한 사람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 들숨에 우주의 맑은 기운이 들어오고 날숨에 마음속 걱정과 불안이 빠져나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떠오르는 생각들은 억지로 누르려 하지 말고 그저 강물 위를 흘러가는 나뭇잎처럼 바라보세요. 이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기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의 답을 찾기도 하고 삶의 소중한 가치를 깨닫기도 하며 앞으로 나아갈 새로운 힘을 얻게 됩니다. 다섯 번째 발걸음, 가볍게 훨훨 날아오르세요. 내려놓음의 자유. 우리 손에 너무 많은 것을 쥐고 있으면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없듯이 마음속에 너무 많은 근심과 집착을 담고 있으면 평화가 깃들기 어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시며 내려놓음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미움, 원망, 후회, 욕심 등 우리를 무겁게 만드는 감정의 짐들을 이제는 내려놓을 때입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포기나 외면이 아닙니다. 오히려 있는 그대로를 수용하고 더 이상 그것에 휘둘리지 않겠다는 적극적인 마음의 선택입니다. 마치 무거운 배낭을 벗어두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산을 오르듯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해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자비와 사랑, 평화와 같은 긍정적인 에너지들이 채워질 것입니다. 오늘 부처님의 지혜를 따라 걸어온 이 마음의 여정이 당신의 삶에 작은 평화의 등불을 밝혀주었기를 바랍니다.
이 평온함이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당신의 일상 속에 잔잔히 스며들어 매 순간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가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바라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평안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